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2021년 교회 표어입니다. 이번 주 하가다 말씀 창세기 29장 31절 창 2931 여라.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믿음으로 상처를 관리하지 못하면 상처가 나를 끌고 갑니다. 믿음으로 상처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생각을 1도만 바꾸면 됩니다. 생각을 바꾸면 보이지 않던 것을 보게 되고, 그러면 선택이 달라지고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생각을 바꾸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것을 볼 수 있는 그 영의 눈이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6장 8절로 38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6장 8절로 38절 말씀 가운데에 8절로 19절까지 말씀만 보겠습니다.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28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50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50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갈고리 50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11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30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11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폭가에 고리 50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리 50개를 달고 놋 갈고리 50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었더라. 아멘.
신앙생활에 있어서 열매가 풍성한 사람이 있고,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는데 열매를 거두지 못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또 신앙에 있어서 우리의 믿음이 열매를 맺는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수용성이 좋아야 합니다. 수용성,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의미죠. 수용성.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생각을 바꾸는, 어떤 말씀이나 어떤 사건이 외부에서 들어왔을 때에 그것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 그리고 내가 알고 있던 고정관념, 또는 내가 지금까지 몸에 또 마음에 익숙하게 이미 자리 잡아버린 그런 익숙함, 이런 것들을 기경하고, 그래서 내 생각의 변화를 바꾸고 그것을 내 것으로 받아들일 때 그것이 이제 우리의 삶의 행동의 변화, 또 삶의 변화를 가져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과정, 받아들이고 그 받아들인 것을 내 속에서 내 것으로 내재화하고, 그것이 밖으로, 그것이 감정이든 또는 표정이든 언어든 행동이든 삶이든 밖으로 표출되는 이 전 과정을 수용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들어오고 내재화되고 밖으로 나가는 것까지 이 세 과정을 다 합쳐서 수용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주일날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을 바꾸자 이렇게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 생각을 바꾸자. 그래서 생각을 바꾸자라는 말씀을 듣고 결심을 하죠. 생각을 바꾸면 안 보이던 게 보이고 그래야 선택이 달라지고 결과가 달라진다고 하셨다. 아멘. 그래, 생각을 바꿔보자 결심을 하게 되지. 그렇지만 이렇게 말씀을 듣고 마음으로 다지고 결심을 했지만 전혀 생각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지도 그런 노력도 그런 결과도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수용성이 없는 거죠.
자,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를 기억해 보면, 자, 말씀을 들었어요. 말씀을 들었는데 말씀을 들으면서 냉장고에 있는 고등어 생각도 하고 또 오늘 할 일도 생각하고 하느니라고 눈은 목사님을 향하고 또 입은 아멘을 하는데 머릿속에서는 딴 생각을 막 하면서 말씀을 들으면 설교를 끝나고 일어서는 순간 아무것도 남지 않죠. 이 길밭이죠. 이것은 말씀을 받아들였지만 그 말씀이 내 속에 뿌리 내리지 못하는 수용성이 없는 거죠. 자, 말씀을 들었습니다. 기록을 하고 기도도 하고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을 듣고 일상의 삶을 살면서 세상의 염려, 재리의 유혹이라고 하는 것들 때문에 분주한 삶 때문에 뿌리를 내리지 못했어요. 뿌리가 돌짝밭에 떨어진 씨처럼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뿌리가 타버리고 가시떨기에 떨어진 것처럼 기운이 막아서 이것이 뿌리를 내리다가 그냥 없어져 버렸어요. 이것도 수용성이 좋다라고 말할 수 없죠. 수용성이 좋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단단한 내 마음의 그 속으로 들어가서 말씀이 막 역사하시는 거예요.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한 주의 말씀이 내 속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하루를 살면서 그래 오늘 처음 살아보는 하루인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해야지 라고 하는 말씀이 내 속에서 나를 막 찌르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생각을 일도만 바꾸면 보이지 않던 게 보이고 그래야 선택이 달라지고 결과가 달라진다고 하는데 왜 나는 생각이 바뀌지 않을까? 하나님, 생각을 바꿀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성령 하나님, 내 마음을 기경해 주십시오. 그래, 이 사건에 대해서 당연히 생각하지 말고 한번 더 생각해 보자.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을 하셨을까? 아니, 이 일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할 수 있을까? 계속해서 마음에 그 말씀과 다툼이, 말씀과 갈등이, 말씀과 논쟁이 일어나면서 말씀이 점점 나를 이겨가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맞아, 이렇게 해야지 라고 행동이 나오는 것, 그것이 옥토. 말씀을 씨앗이 뿌려지고 그 씨앗이 뿌리가 내리고 홍수와 또 가뭄에도 불구하고 생명력을 유지하여 마침내 추수의 때에 열매를 맺는 것, 이것을 수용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출애굽기를 통독을 할 때 출애굽기를 읽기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출애굽기를 읽기 어려운 이유는 21장에서 31장까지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셔서 계명을 주시면서 동시에 성막 설계도를 주십니다. 성막 설계도를 주실 때에 설계도를 그려서 옛다, 여기 있다, 이 설계도대로 성막을 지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참 좋은데 그 설계도를 말씀으로 풀어 설명하십니다. 얼마나 어렵게요? <laughs> 그런 거 있었어요? 얼마나 어렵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성막의 기구를 만드는 일에 있어서 설계도를 주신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설명을 하죠. 그걸 또 다 기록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35장부터 40장까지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성막을 지어요. 그러면 그냥 편안하게 편리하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성막을 지었더라 이러면 나도 아멘, <laughs> 모세도 아멘, 백성도 아멘 할 텐데 이걸 또 말로 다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이 21장과 31장, 35장과 45장을 딱 두 개를 합해보면 거의 95%가 똑같은 말의 반복. 그러니 얼마나 지겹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오늘 우리가 8절부터 38절까지 읽어야 되는데 이거 읽으면 벌써 몽롱해져요. 이게 뭐지? 이렇게. 왜 그러셨을까? 왜 하나님께서는 그냥 모세에게 설계도를 주셨더라, 백성들은 지었더라, 그럼 40장까지 갈 필요 없잖아요. 한 두세 장이면 되잖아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 성경이 강조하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듣는 거예요. 규빗, 규빗, 규빗. 몇 센치, 몇 메타, 몇 메타, 몇 센치, 몇 개, 몇 개, 몇 개. 모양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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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들어야 됩니다.
정확하게. 내 생각대로가 아니에요. 그래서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정확하게 들었다면 정확하게 실행해야죠. 말씀은 듣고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말씀을 들었다면 정확하게 실행해야죠. 그래서 성경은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모세는 정확하게 전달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마음의 지혜로운 자들은 그 말씀대로 정확하게 하나님의 성막의 기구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듭니다. 수용성. 정확하게 듣고 내 속에 들어왔을 때, 아, 내 생각에는 이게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겠는데, 내 생각에는 이것이 조금만 더 다른 재료로 만들면 더 낫지 않을까? 자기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이 갈등을 일으킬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의 생각을 이기고 그 말씀대로 성막을 짓게 되죠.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동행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비효용적인 이런 반복적 말씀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들을 수 있는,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생각과 나의 고정관념과 나의 상식과 싸워 말씀이 이기고 그 말씀이 나를 이제는 이끌어갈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불러 40주야로 그와 함께 하시며 그에게 성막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들어본 적도 없는 성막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정확하게 듣고 그 말씀을 자기의 생각을 가감하지 아니하고 정확하게 전달했던 것처럼 성령 하나님, 우리의 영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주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아듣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백성들 가운데 브살렐과 오홀리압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며 지혜롭게 지식으로 총명 있게 한 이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보이신 그 식양대로 성막을 지었던 것을 봅니다. 주여, 말씀에 내 생각을 가감하거나 주님, 내 경험과 내 상식과 내 하나님 마음의 그 뜻이 말씀을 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삶을 끌어가며 나의 생각을 끌어가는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백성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정확하게 하나님 성막의 기구들을 만들며 성막을 세웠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에 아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멘하며 결심하며 다짐했던 그 말씀이 내 생각을 변화시키고 나의 언어, 감정, 표정을 변화시키고 나의 행동까지 변화시키는 살아있는 여호와의 말씀으로 경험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2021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해가 되기를 원하고 이 7월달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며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19가 끝이 나가는 줄 알았는데 변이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하나님 연일 1000명대가 넘는 확진자들이 우리 주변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해이함이나 풀어짐이나 경계에 늦춰짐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것을 이겨내게 하시며 속히 이것이 끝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자녀들 주께서 더욱 붙들어 주시고 우리 수험생들 이 여름을 지날 때에 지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지혜와 힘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깨닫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말씀을 정확하게 듣고 그 말씀이 내 생각을 이기며 이제는 그 말씀이 내 삶을 이끌어가는 말씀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